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종목 현대로템입니다. K방산이 폴란드에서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폴란드 정부가 한국산 전투기와 탱크 자주포를 도입하는 기본 계약을 한국과 체결했습니다. 잭팟이라고 표현한 건 계약 규모가 무려 백사십팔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되기 때문인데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최근 사 년치 우리나라 방산 수출액을 모두 합한 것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폴란드 국방부는 현대로템의 케이투 전차를 무려 구백팔십 대나 도입하려고 하는데요. 현대로템의 특히 이번 계약이 의미가 있는 게 그동안 디펜스 솔루션 부문 대부분을 내수 물량에 의존하고 있었는데 해외로 진출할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이죠. 폴란드는 당초 미국 항공기와 독일 전차를 우선적으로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그래서 한국은 폴란드가 미국, 독일을 상대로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들러리로 활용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 정부는 도입 시기와 가격, 사후 관리, 기술 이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했을 때 K방산이 우위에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크라이나처럼 러시아와 오래된 앙숙관계인 폴란드는 우크라이나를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느라 자국의 전력 공백까지 걱정할 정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공백을 가장 빨리 메워줄 국가로 한국을 택한 겁니다. 다시 K방산 얘기로 돌아가서 산업 자체의 성장성은 어떨까요? 방위산업이라는 게 정부가 수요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내수는 정부 수요에 의존하고 있어요. 그런데 해외 시장에서 K방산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보유했지만 방산 수출은 글로벌 구 위 수준에 머물러 아쉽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올해 들어 빅파이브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입장에서도 향후 K방산의 바람을 타고 더 많은 국가로 케이투 전차를 수출할 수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이번 폴란드 계약 성사로 중동과 아시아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유럽 시장 진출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여러 난관도 있겠죠. 먼저 현대로템이 천 대 가까운 케이투 전차를 제공할 수 있도록 생산 체계부터 바꿔야 합니다. 또 폴란드가 계약은 했지만 이 납품 대금을 지급할 능력이 있는지도 따져봐야 합니다. 폴란드는 지난 이월 지디피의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인 국방 예산을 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법 개정을 해 추가 예산 확보는 했지만 국제사회의 금융 지원 등이 필요해 보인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향후 연말까지 이어질 본계약과 이행계약을 통해 물량과 납기, 대금 조건 등을 면밀히 따져봐야겠습니다. 그래야 현대로템이 실제로 얼마나 돈을 더 벌어들일 수 있을지 가늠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잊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원래 철도 차량을 만드는 회사란 사실. 현대로템 지난해 매출액 중 레일솔루션 부문이 매출액의 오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디펜스 솔루션 부문이 삼십일 퍼센트, 에코플랜트 부문이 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의 주가에 철도 사업의 영향이 큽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남북정상회담, 북미정상회담 국면에서 현대로템은 남북경협 기대주로 꼽히면서 주가가 사만 오천 원을 넘어선 적이 있었습니다. 남북 통일이 되면 가장 먼저 북한의 철도 등 인프라 구축에 나설 거란 기대감에서였습니다. 물론 실제로 실적으로 이어지지 않아 다시 내려앉았지만 말이죠.
레일솔루션 부문에도 호재가 있습니다. 우선 국내에선 지티엑스 신설 수요와 노후화된 케이티엑스 차량 교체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또 해외 수주 소식도 연이어 들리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팔천육백억 원 규모의 이집트 카이로 메트로 이삼오산 전동차 공급자로 낙찰됐습니다. 결과적으로 현대로템 지금 투자하면 괜찮을까요? 수주 실적 모두 분위기가 좋은데 그만큼 이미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게 부담입니다. 폴란드 수주 기대감은 벌써 지난 오월 말부터 주가에 반영됐습니다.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현대로템 창원 공장을 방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두 달 동안 현대로템 주가가 벌써 사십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 대비 주가 수준인 피이알이 삼십사 배 정도였는데 최근 주가가 더 올라 피이알은 사십 배까지도 평가받는 상황. 미국과 유럽 방산업체 가운데 피이알이 이십 배가 넘는 곳은 하나도 없다고 하니 주가가 좀 비싼 편이긴 합니다. 때문에 증권가에선 섣부른 추격 매수보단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폴란드 수주의 구체적인 내용이 확인돼 현대로템의 디펜스 솔루션 부분이 한 단계 level up 될 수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네요. 이 종목에 대한 더 자세한 얘기는 앤츠랩 뉴스레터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